2026 메르세데스 SL43은 전통적인 SL 로드스터의 우아함과 최신 MG 퍼포먼스를 균형 있게 결합한 모델로 일상 주행과 스포츠 드라이빙을 모두 만족시키는 방향으로 진화했습니다. 외관은 긴 보닛과 짧은 리어 데크라는 클래식 SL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날카로운 LED 헤드램프와 AMG 전용 파나메리카나 그릴, 공기역학을 고려한 범퍼 디자인으로 한층 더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패브릭 소프트톱은 경량화를 통해 무게 중심을 낮췄고 개폐 속도도 빨라져 도심에서도 편리하게 open airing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반적인 디자인은 고급스러운 스포츠카라는 SL의 정체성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최신 버스 시스템과 디지털 계기판, 세로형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가 눈에 띄며 고급 가죽과 알루미늄, 카본 trim이 조화를 이룹니다. SL43은 이전 세대보다 실용성이 강화되어 2+2 시트를 채택했으며 짧은 이동이나 수납 용도로는 충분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시트 포지션은 낮고 스포티하지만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이 적도록 설계되었고 MG 전용 steering wheel과 스포츠 시트는 운전자에게 확실한 몰입감을 전달합니다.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과 안전 사양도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충실하게 구성되어 고급 로드스터다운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성능 면에서 2026 AMG SL43은 2.0L 터보 4기통 엔진의 MG의 기술력이 집약된 모델로 약 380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하며 0에서 100km/h 가속은 약 4초 중반대를 목표로 합니다. 전기식 터보 기술과 빠른 반응의 변속기는 일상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즉각적인 가속과 배기 사운드로 운전 재미를 극대화합니다. 후륜구동 기반 섀시는 민첩한 코너링을 제공하면서도 노면 상황에 따라 안정적으로 차체를 제어해 초보자부터 스포츠 주행을 즐기는 운전자까지 폭넓게 만족시킵니다. 연비 역시 동급 퍼포먼스 모델 중에서는 비교적 합리적인 수준을 유지해 실사용성을 높였습니다. 가격과 판매 측면에서 2026 메르세데스 SL43의 글로벌 예상 가격은 약 10만 달러 전후, 국내 기준으로는 옵션에 따라 약 1억 5천만 원대부터 시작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는 상위 trim인 SL55나 SL63보다 접근성이 좋은 가격대로 MG SL 라인업의 엔트리 모델 역할을 충실히 수행합니다. 연간 글로벌 판매 대수는 수천 대 규모로 예상되며 특히 북미와 유럽, 그리고 한국 시장에서 꾸준한 수요가 기대됩니다. 고성능이면서도 비교적 부담이 적은 MG 로드스터를 원하는 고객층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사람들의 반응과 댓글을 살펴보면 V8 아니라 아쉽지만 일상과 스포츠를 모두 잡은 밸런스가 좋다. 디자인이 다시 클래식 SL 느낌으로 돌아와서 반갑다. 가격 대비 브랜드 가치와 완성도가 높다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습니다. 반면 일부 팬들은 AMG라면 역시 더 강력한 엔진을 원한다는 의견을 남기기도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SL43의 포지셔닝을 이해하고 합리적인 MG 입문 모델로 받아들이는 분위기입니다. V12 Society 1000 worlds 채널에서 정리하자면 2026 메르세데스 SL43은 극단적인 퍼포먼스보다는 균형과 감성을 중시하는 로드스터로 daily car와 주말 스포츠카를 동시에 원하는 오너에게 잘 어울리는 모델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충분한 성능, 그리고 MG 브랜드의 감성을 모두 경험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SL43은 분명히 한 번쯤 주목해볼 가치가 있는 선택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